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간밤 사이 이더리움 현물 ETF가 오는 25일 승인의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으로 인해 이더리움의 가격이 폭등하는 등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상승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으로 인해 지난번 비트코인 ETF 승인 때처럼 이더리움 ETF 승인 또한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현재 투자자들 사이에 많은 기대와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최근 소송 소식과 관련한 대규모 XRP 고래들이 이동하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현재 리플이 직면한 소송과 관련한 소식, 두 번째, 대규모 XRP 고래들이 이동하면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날 것이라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과 SEC의 소송에서 최종 구제책에 대한 일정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과 SEC 간의 법적 공방이 계속되면서 구제 단계의 마지막 봉인 관련 제출 마감일이 다가왔습니다. 이 같은 최종 구제책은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관심을 사로잡은 소송에서 큰 발전이며, 리플과 SEC 및 모든 제3자는 옴니버스 편지 봉인 동의에 반대하는 편지 브리핑을 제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양 당사자가 합의한 공동 제안서에 표시된 마지막 마감일로 알려졌으며, 또한 이 같은 공동 제안에 따라 당사자들은 옴니버스 봉인 신청에 대한 법원 판결 이후 14일 이내에 모든 문서에 수정된 공개 버전을 제출해야 합니다. 따라서 리플과 SEC 소송의 구제 단계에서 마지막 봉인 관련 제출 마감일이 다가옴에 따라 이 사건은 최종 해결 단계에 가까워졌습니다. 이어서 리플 소송과 관련한 또 다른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리플을 상대로 한 집단 소송의 최신 업데이트에서 판사는 증인의 증언과 약식 판결 신청을 제외하기 위한 여러 신청에 대한 공청회를 열었는데, 모든 변호인과 일반인, 언론인은 5월 30일 줌을 통해 열리는 청문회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은 법원의 화상회의 일정에 따라 자키노프 대 리플의 공청회가 5월 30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SEC의 소송 과정에서도 중대한 영향을 미칠 청문회가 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판사는 현재 대중이 참석할 수 있는 줌 청문회를 주최하고 있으며, 약식재판 신청뿐 아니라 증언 배제를 위한 여러 신청에 대해서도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여 이 같은 자키노프 대 리플 약식 판결은 SEC가 바이낸스 및 코인베이스와 같은 여러 소송에서 이를 적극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리플과 SEC 소송에 아주 중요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공개 청문회와 더불어 리플과 SEC와의 극적인 소송 단계에서 현재 리플이 유리한 위치에 직면해 있는 만큼 리플의 승소 또한 기대되고 있어 이 소송의 승기는 여전히 리플에게 아주 유리한 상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 고래들이 대규모로 이동하면서 XRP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은 5월 내내 힘든 가격 성과를 보였으며 전체 시장의 부진으로 인해 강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XRP 고래들은 여전히 활동적이며 다른 지갑으로 옮기면서 최근 3억 개가 넘는 XRP 토큰의 움직임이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따라서 XRP 보유자들은 이것으로 인해 가격 상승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XRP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24시간 동안 3억 3천만 개 XRP가 다양한 거래를 통해 이동되었으며 특히 한 주소에서 33 million XRP를 옮겼는데, 최근 이 같은 고래 활동의 급증으로 인해 자산에 대한 새로운 강세 정서를 창출하고 있어 오늘 리플과 SEC의 소송에서 유리한 입지를 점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블록체인 추적기인 웨이알렛은 리플에서 알 수 없는 지갑으로 5천만 XRP 토큰을 이체했으며 이번 거래는 지난주 리플이 1억 XRP 이상을 외부 지갑으로 보낸 이후 또 다른 대규모 움직임을 뒤따랐습니다. 리플은 현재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XRP 순환 공급량의 상당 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운영 활동에 자금을 지원하고 블록체인 생태계 내에서 다양한 이니셔티브를 지원하기 위해 보유 자산의 일부를 정기적으로 판매하고 있어 계속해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속에서 XRP 보유에 관한 리플의 전략적인 결정은 투자자와 분석가들 모두에 의해 면밀히 모니터링되고 있어 이 같은 시기와 규모는 시장의 정서와 함께 암호화폐 공간 내에서 더 넓은 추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XRP 가격에 대한 상승 랠리가 크게 기대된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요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리플과 SEC를 비롯한 여러 소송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리플이 현재 모든 소송 과정에서 아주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는 소식. 두 번째, XRP 고래들이 대규모로 이동하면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가 크게 기대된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누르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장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공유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